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미나코인입니다. 자, 하락 추세가 이제 진정이 되면서 바닥을 만들어 놨습니다. 역헤드앤숄더 차트죠. 자, 이런 차트 모양은 바닥에서 나타날 경우 완벽하게 바닥 신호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이제 보다 거시적인 관점에서 멋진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또 현재 단기, 중기, 이평선 모두 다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골든 크로스는 전형적인 상승 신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급등 랠리가 현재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는 지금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죠. 지금 아직까지 뭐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어, 현재 업비트 현황들을 보시면 그 징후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 위주로 먼저 급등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고, 자, 또 급등 흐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지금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 먼저 물들고 있는데, 자, 먼저 이렇게 자금을 확보한 이후에 어, 메이저급 코인들로 자금을 이동시키면서 전형적인 불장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은 순환매 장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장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저가에서 매수를 한다면 보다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미나코인 같은 경우는 어, 작년도 신규 상장이 됐었죠. 자, 그때 당시 칠백 퍼센트 여덟 배의 상장비를 쌓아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장비를 쌓아줄 수 있었던 핵심적인 이유는 바로 고래 세력들이 주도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고래 세력들의 어, 이런 움직임을 모두 다 면밀히 검토한 이후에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해 나가실 거고요. 어, 우리 코인 같은 경우는 주식과는 좀 다르게 고래들의 움직임을 모두 다 오픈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 좌측에 보시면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케이엑스 거래소에서 지갑, 또는 바이낸스에서 지갑으로, 또는 지갑에서 바이비트 거래소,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 자, 보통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면 매수를 하겠다, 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이 되면 매도를 하겠다라는 신호입니다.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고래 세력들이 이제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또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 있는 대목이고, 이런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비중은 어떻게 실어가고 또 빠져나와야 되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의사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코인상이 현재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세 가지 현재 조건들이 갖춰진 상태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자, 이번에 금리 인하가 사 년 만에 단행이 됐습니다. 자, 앞으로 십일월과 십이월 달 두 차례에 걸쳐서 추가적인 인하가 어느 정도 좀 예, 어, 예정되어 있는데, 자, 고래 세력들이 이 금리 인하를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왔죠. 사 년 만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금을 유입을 시키게 될 것이고요. 또 두 번째 호재, 우리가 잠시 잊고 있었던 반감기입니다. 자, 반감기 같은 경우는 지난 사월 이십일부터 시작이 됐죠. 자, 평균적으로 오에서 육 개월이 지나면 그 효과가 드러나게 됩니다. 자, 이제 구월 달은 지났고 시월 달 도래했습니다. 자, 최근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제이피모건의 보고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채굴자 수익이 삼 개월 연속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반감기는 채굴자들에게는 악재입니다. 생산량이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수익 역시 반토막이 나게 되고, 자, 그러다 보니 경영난을 겪게 됩니다. 자, 이것을 버티지 못하는 채굴자들과 채굴 기업들 같은 경우는 부도가 나게 되죠. 그러면 채굴을 포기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비트코인의 신규 공급량이 갈수록 줄어들게 되면서, 자, 결국 희소 가치가 올라가죠. 자, 이것이 이 비트코인 가격 급등의 핵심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의 채굴 업체들도 수익 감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수익 감소를 현재 어느 정도 버티, 어, 버텨내면서 자, 비트코인의 이제 상승장이 올 것을 현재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 이런 반감기 호재, 반감기 효과가 이제 곧 드러나겠구나라는 걸 여러분께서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호재는 바로 미국 대선 상황입니다. 자, 해리스 부통령이 어, 바이든의 바통을 이어받고서 초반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죠. 최근 티비 토론회에도 나서면서 자, 트럼프보다 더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면서 이때까지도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자, 최근 중동전, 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정, 어, 전쟁도 더욱더 격화되고 있고 또 여기에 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까지 계속 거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현재 공화당은 굉장히 좋죠. 이 굉장히 어, 민주당, 민주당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건수가 이제 잡혔기 때문에 계속해서 맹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집권하게 되면은 암호화폐 대통령이죠. 그래서 우리 코인시장에 강력한 훈풍이 불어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불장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갖춰져 있는 상태이고, 또 세 번째 반감기 시즌 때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신고가 랠리를 펼쳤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네 번째 반감기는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이라고 하는 큰 호재, 대형 호재까지 함께 곁들여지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세 번째보다도 이번 네 번째 반감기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자, 미나코인 같은 경우는 충분히 신고가, 어, 목표가 삼아서 공략해 나가실 수가 있고, 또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자, 그 위로는 매물대가 아예 없죠. 저항 없이 추가적인 슈팅이 계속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 보수적으로는 신고가 지금 어, 목표가 잡고서 공략해 나가실 건데, 신고가가 현재 사천사백이십오 원입니다. 지금 현재 팔백십팔 원인데 팔백이십 원으로 한번 기준 삼아서 지금 구간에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자, 앞으로 사백삼십구 퍼센트, 자, 오 점 사 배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 백만 원 투자하신 분들 오백만 원 되시는 거고, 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 자, 오천만 원 만들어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어, 재밌게 그런 시장이 펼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급등한 이후에 뒤늦게 따라붙게 되면은 이건 추격 매수입니다. 여러분 추격 매수의 끝은 결국 손절이죠. 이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면은 우리의 소중한 원금이 눈 녹듯 사라지기 때문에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고, 현재 고래 세력들이 이 불장 진입을 앞두고서 여러 가지 조건들이 갖춰져 있고 또 이 차트를 만들어 놓은 만큼 이 저가 매수기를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 갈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비중 관리하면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 이 모든 부분들 제가 실시간 빠르게 무료 소통방 통해서 새벽이든 언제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또 조정장이 좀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 많이 있으실 텐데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인 상담, 종목 진단도 모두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